멘토님, 저희가 오늘 화곡동 현장 임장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 회원님이 저한테 부천에 있는 원종동 재개발 보는 거 어떻냐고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울에 있는 재개발 빌라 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음,
원종동에 있는 재개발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종동에 있는 거기가 재개발이 아니고 가로주택 정비사업 하는 데일 거예요, 아마.
네. 맞아요. 가로주택 정비사업.
예, 명확하게 얘기해야지.
네.
그렇죠.
<laughs> 네.
가로주택 정비사업 하는 지역도 제가 봤을 때는 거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음, 음.
하지만 우리는 최고의 선택을 해야 되죠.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공부를 좀 하고 물건을 계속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회가 있을 거예요.
음.
그런데 똑같은 돈을 투자하고 원종동에 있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거는 단지가 커요, 작아요?
작아요.
작은 데 투자해서 수익을 만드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서울처럼 입지가 조금 더 좋은 데 들어와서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게 더 좋을까요?
음. 당연히 서울에 이제 들어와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좋죠.
그런데 투자금이 작으면 서울 완전 상급지에 들어온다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맞아요.
맞죠?
네.
그래도 그 안에서도 소액으로 보유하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재개발 지역 안에서도 단기 매도가 가능한 물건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어, 그런데 그 회원님이 원종동을 보신 이유가 투자금이 삼천만 원 정도밖에 없으셔서 원종동을 보셨거든요.
예. 삼천만 원.
네.
네.
그럼 서울에 삼천만 원으로 재개발 바라볼 만한 곳이 있나요?
있죠. 예, 예, 예.
어, 있어요? 네.
가능한 지역이 있죠, 당연히.
어, 그럼 오늘 그런 곳들을 좀 추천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한 개만 합시다.
한 개만? 네.
예, 많이 하지 말고 한 개만.
그럼 한 개만 추천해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 개. 그렇죠. 예. 오케이. 자, 그럼 물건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자, 서울 관악구 봉천동이고 육층 육백일 호 도생입니다. 대지권 사 점 팔 평에 건물은 칠 점 공오 평, 감정가 이억 팔천칠백에 두 번 유찰되어서 이억 이천구백에 시작되는 물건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자, 우리는 육 층입니다. 말소 기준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전입이 빠르다 그렇죠?
네.
대항력이 있고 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대항력을 포기했는 물건입니다.
음.
그래서 권리상 문제는 없는 물건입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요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지도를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서울대 입구역에서 넘어가면 여기 어디예요? 무슨 학교, 무슨 대학교죠?
숭실대학.
숭실대학교 넘어가는 입구에 보시면 여기가 서울대학교 있죠. 예, 서울대학교가 있고 요까지는 평지 지역이에요.
네.
평지 지역.
어.
예, 요로, 요 도로를 기점으로 여기는 다 평지고 요쪽이 뭐냐면 굉장히 경사가 심한 오르막길입니다.
네.
서울에서는 우리가 다녀보고 임장을 다니다 보면 생활 여건이 불편한 지역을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가장 잘하는 투자일 수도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여기 지역은 굉장히 경사가 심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매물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 이쪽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인 건가요?
그렇죠. 우리 매물도 여기 있잖아, 지금.
오, 오르막길.
예, 오르막길, 예, 오르막길이 있다.
어, 네.
예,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떤 호재의 어떤 물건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실 들어갈게요. 아실에 들어가면 우리 해당 물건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예, 여기는 어, 모아타운 성현동 천이십일 번지 일대고, 자, 보시면 여기 서울대 입구가 있고, 자, 역과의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죠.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요 일대가 뭐냐면 서부선 이제 경전철이 이제 들어올 거예요.
아, 뭔가 들어서요?
네, 그러면 우리 집은 초역세권 대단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우, 완전 호재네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어, 모아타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이십사 타경에 하나하나 삼공오공 성현동 일공이일 모아타운 재개발 빌라고, 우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서울대 입구에서 어, 여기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이 되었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 사, 삼, 일, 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어,
자, 그러면 총 몇 개 구역이에요?
다섯 개 구역이요.
다섯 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여기를 전체 합쳐서 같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소유주는 천사백오십팔 명이고 세대수는 이천삼백육십구 세대입니다.
네. 네.
권리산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권리산정일을 봐야 돼요, 말아야 돼요?
봐야죠.
엄청 중요하다, 그렇죠?
음.
이거를 못 봐버리면 우리는 물딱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요 권리산정일을 볼 때는 우리 건물에 뭘 봐야 된다? 준공일을 보셔야 된다.
준공연도. 네.
준공일을 보셔야 되고, 여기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어, 과연 그러면 내가 얼만큼 투자되고 여기가 실질적으로 얼마에 거래됐는지 봐야 되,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러면 자, 우리가 일단은 실거래가부터 우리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부동산 플래닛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플래닛 들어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저희들이 설정을 어떻게 했느냐면 제가 자, 매매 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매매 연도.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하고 비슷한 평형대의 물건들만 제가 잡아봤어요.
최근에 거래된 것, 대- 거래된 것들이네요.
그렇죠.
음.
예, 그리고 일 년 아니면 그 사이에 매매 가격이 올랐을까 안 올랐을까?
올랐지
별 변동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않죠. 네.
빌라니까. 예, 빌라는 거의 가격이 일단 안, 오, 안 오른다는 걸 가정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몇 평이었죠?
네. 저희 칠 평입니다.
칠 평이죠. 우리는 몇 년식?
십구 년.
이천십구 년식이다. 이천십삼 년식이 여덟 평짜리가 얼마? 이억 팔천.
이억 팔천.
뒤에 거 구 평짜리 얼마에 거래됐어요? 우리하고 비슷한 스펙인데 삼억 사천에 거래되었고, 또 한번 볼까요?
네. 네.
이억 삼천에 거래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편차가 너무 크다 지금.
맞아요.
이천십삼 년식이 아홉 평짜리가 이억 삼천. 그럼 우리는 얘보다는 조금 더 받을까요? 적게 받을까?
더 받을 수 있죠.
왜? 연식이 좋으니까.
연식이 좋으니까.
예, 그리고 이천십삼 년식 여덟 평이 이억 팔천.
네.
얘보다는 더 받을까 못 받을까?
얘보다도 더 받을 수 있죠? 저희는 이천십구 년식이니까.
얘보다 좀 더 받겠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얘보다도 더 받고 그래도 거의 약 삼억 정도 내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겠다는 어느 정도 우리가 추정 시세를 만들어 놓고 이제 현장 임장을 가야 되겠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우리는 이 물건을 기준점을 얼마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삼억 정도에는 매도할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러면 삼억을 기준으로 매도할 수 있다는 가정에 두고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됩니까?
네, 이렇게 잡으면 돼요. 네.
현장 임장을 해야 되겠다.
딱 임장을 가야죠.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최저 가격이 얼마예요? 이억 이천구백인데 삼억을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이억 사천 정도 입찰가를 적읍시다.
네. 네.
예.
이억 사천.
예상치예요.
네.
이억 사천 정도 입찰가를 적으면 대출 몇 프로 나올까요?
네. 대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그러면 실제로 내 돈이 얼마 있어야 돼요? 사천팔백에 그 다음 뭐 있습니까? 취등록세까지 합치면 오천.
취등록세. 어, 오천 정도.
자, 한 오천 정도 예상하면 되겠다.
네. 네.
그렇죠? 예, 오천 한 일, 이백 정도, 한 오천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다.
네.
그렇죠? 그럼 오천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는 임대료가 얼마인지 한번 봐볼까요?
네.
자, 전세나 월세 한번 잡아보세요. 이 지역에 월세를 잡아봤을 때 우리는 몇 평?
칠 평이니까 한 이십삼 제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십삼, 이십사 제곱 되겠다.
네.
그렇죠? 이억 천에 삼십짜리도 있고 오천에 팔십짜리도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주위에 있는 부동산에다 시세를 알아보니까 최소 삼천에 팔십 원 받을 수 있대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내 투자금 한 오천 정도 들어가고 보증금 삼천만 원 회수하고 그러면 한 달에 팔십만 원 이자 받는다.
다시 받고.
그렇죠?
네.
우리가 얼마나 낙찰받죠? 이억 사천.
이억 사천.
팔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일억 구천이백 정도.
일억 구천 정도의 대출이 발생되는 거고, 지금 금리가 몇 프로 나옵니까?
네.
사 점 육 퍼센트 잡고, 어, 하면 매월 이자가 얼마 나옵니까?
오 퍼센트 정도? 육 퍼센트? 네. 매월 이자가 칠십삼만 육천 원 정도 나옵니다.
자, 칠십삼만 육천 원 나오니까 내가 팔십만 원 받고 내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된다?
네. 오히려 더 받네요.
그대로 은행에서 이자를 납부하면 그러면 내가 보유하는 데 의의가 있다.
음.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거예요. 이게 전세로 투자하면 내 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겠죠.
음. 그렇죠.
재개발 지역은 상대적으로 전세가율이 높아요, 낮아요?
전세가율이 낮죠.
낮죠.
네.
아파트도 똑같아요. 재건축 아파트는 전세가율이 낮아요.
음.
그래서 이런 거는 대출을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잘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어, 맞네요.
예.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보다 조금 더 입지 좋은 상급지로 간다 그러면 은행에다가 적금 넣을 생각을 하지 말고 어디다 적금 넣어야 된다?
집에다 적금을 넣자.
예.
<laughs> 네.
집에다 적금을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회원님 중에 어머님도 계시고 아버님도 계신다. 그렇죠?
음.
예, 그러면 이 어머님, 아버님들이 자제분들 재테크 해준다고 자제분들이 직장 다니고 이게 돈을 모으잖아요.
음.
그럼 뭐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이런 거 하나 해주세요. 예.
어, 이런 거 소액으로 좀 묻어놓고 나중에 되면은 이게 엄청 커질 거니까 그때를 노려야 돼.
그렇죠. 커지는 거지. 사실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친구들이 현실적으로 서울에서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이에요.
네. 불가능. 그쵸. 불가능에 가깝.
그리고 신축 아파트를 내가 매입을 한다는 거는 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음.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시간을 투자해서 재개발 물건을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셔도 되고, 때로는 저희들이 여기 확인해 보니까 내가 낙찰받고 전세 줘도 되고 월세 줘도 되고 이러면 여기는 소액 갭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이래요.
쉽지 않습니다. 어, 소액 갭 투자자들의 성지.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일정 부분의 갭 차이만 난다 그러면 다들 투자를 하는 지역이랍니다.
어,
예, 그래서 이런 모아타운 안에서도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지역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신다 그러면 단기 매도도 괜찮고 보유하셔도 괜찮다.
어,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프레닛을 일부러 이렇게 켜서 좀 전에 보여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작년, 올해는 사실 이제 한 달 후에 나오니까 실질적인 데이터가 정확하지는 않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한 두 달치밖에 안 나오니까.
맞아요.
예, 그러면 작년 한 해만 보더라도 요 작은 지역에서 이렇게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거래가 된다는 뜻입니다.
어, 거래가 된다는 것은 일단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온다는 거고, 여기가 가치가 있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여기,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들이 확인해 보니까 여기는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작은 소액으로 갭을 투자하는 지역이다.
음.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럼 아까 그 선- 회원님한테 좀 추천드려도 될 만한 물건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게, 예.
소액으로 서울에서 입지 좋은 곳에 장기간 묻어둘 거면 이런 거 하는 게 맞네요.
음. 음. 그렇지.
어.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또 지방에 있는데 작은 자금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물건을 조금 보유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시세가 껑충껑충 올라갑니다. 실질적으로 이쪽 뒤에 가면 여기가 이제 상도 십사 구역, 십오 구역 나오죠.
네.
여기는 뭡니까? 신속통합구역이죠.
신통.
예, 여기가 이게 경매 사건도 자주 나오고 워낙 구역이 크다 보니까 매물이 종종 있죠.
맞아요. 종종 나오죠.
예, 종종 있는데 여기도 보면 매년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는 입찰가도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여기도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지역인데 일단은 기본적인 갭 차이가 한 오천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 지금 몇 년 상간에 지금 한 이억 오천 정도는 있어야지만 내가 진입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 갭이 이억 오천이어서 근데 이억 오천으로 낙찰 보려고 해도 쉽지가 않아요.
네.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이게.
네.
사람들이 이제는 재개발 물건들을 점점점 눈을 떠가고 있고 실질적으로 서울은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신축 아파트 지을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 또 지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음, 네, 이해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재개발 물건을 투자를 안 해본 사람들은 저기에 언제 아파트 들어오느냐, <laughs> 뭐 분담금이 얼마냐 이런 걱정 아닌 걱정, 잘 지식이 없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하지만 이 가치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음, 땅은 어디 안 갑니다.
예. 절대 어디 안 갑니다.
네.
그래서 이 가치를 투자할 수 있는 현명한 두뇌와 <laughs> 확실한 눈을 갖고 투자하신다 그러면 이런 물건을 보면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아마 효자 물건이 돼서 다시 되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자식들 해드리면 자제분들이 나중에 아버님, 어머님 감사합니다 얘기할 수 있는 충분한 물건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되니까 여러분들도 현명한 판단해 보시고 임장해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런 물건 놓치지 말고 꼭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명한 두뇌와 확실한 눈? 눈을 가지고 꼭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요.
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지금까지 더 낙찰 옥션의 김멘토.
네.
네, 감사합니다.
지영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